저희 독서 모임을 계속 하다가 이제 이월 달에 우리 오픈 모임을 해서 이제 하셨는데, 이런 얘기 해도 되나? 이제 안 해도 자를게요. <laughs> 근데 이제 하시면서 우리 다 놀랬던 게, 어, 일억이 모였어요. 이렇게 너무 행복하다고 얘기해도 돼요?
음, 네. 해도 돼요.
네.
저, 아, 저도 이거 처음 얘기하는 건데, 저 그저께 그 아파트 계약했어요.
네. 음. 어. <gasps> 네, 안녕하세요.
투자했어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늘은 경기도 군포에서 영어 교습소를 하시는 조민희 원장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하게 됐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어, 조민희 원장님도 이제 저랑 소원 창업, 어, 프로그램을 함께 진행을 하셨고, 그때 이제 오픈한다고 막 인테리어 하시고 이럴 때 이제 저랑 이제 프로그램을 진행을 했었고요.
음,
그리고 이제 막 이제 두근두근 되는 마음으로 짠 오픈을 해서 몇 년 됐죠? 네.
지금 이 년 반 됐습니다.
이 년 반. 아, 후따 스님 아까 이 년 됐는데 이 년 반 되셨구나.
네. 음,
이 년 반이 돼서 어, 엄청난 또 성공을 이루셨다고.
아, 그런 것까지 아니고요.
<laughs> 네, 잠깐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이천이십일 년 팔월 달에 영어 교습소 오픈을 해서 지금까지 행복하게 운영을 하고 있는 조민희 원장이라고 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지금 이제 아이들이 몇 명 정도 될까요? 네.
지금 저희 대기 예약까지 다 오십 명 하고 있고요.
오십 명. 어, 그럼 예약은 빼고 지금 현재 진행되는 친구들은?
네. 현재 마흔, 마흔 명 넘어요.
네. 아, 넘어요?
네.
대박.
음.
하이파이브 한번 해주세요.
<laughs> 네, 덕분이에요.
대박이에요. 왜냐면 그때 이제 그 선생님이 막 열 명 목표로 했다고 또 크게 꿈을 크게 잡으셨다고 열 명 목표로 하시지 않으셨어요, 처음에?
음, 삼, 삼십 명인가?
아, 삼십 명으로?
네.
그래서 처음에는 어떻게 들어올지 몰랐고 애들이 이제 그래서 되게 이제 처음부터 애들 모았잖아요.
네.
모아야 됐죠.
처음에 이제 두 달 동안 두 명밖에 없었어요.
네. 네. 어, 그, 네, 네, 네.
아이들이. <laughs> 그래서 그때는 진짜 아, 망했다.
네. 음, 음.
잘못했다. 잘못 차렸다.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예, 한 이제 오 개월 지나면서부터 한 삼십 명 채워, 예, 오 개월 만에 삼십 명 됐고, 칠 개월 뒤부터는 계속해서 이제 꾸준하게, 네, 월, 예, 계속 늘고.
아, 그랬구나. 네. 음. 오 개월 만에? 대박. 네. 음, 늘고 있었. 어. 그럼 비법이 어떻게 된다고 생각하세요?
아, 비법이 뭐, 일단 뭐 교육적으로나 학원 운영적으로는 좀 아이들을 따뜻하게 대해줬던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래서 학부모님이랑 학생들한테 어떻게 하면 내가 도움을 줄 수 있지? 이거를 계속 생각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영어, 우리 학원을 오면은 되게 따뜻한 공간이다.
음.
여기는 안전하고 행복하고 밝은 공간이다.
음. 음. 음.
이런 걸 계속 심어줬어요.
아, 네네.
학부모님들께나 학생들한테.
네.
오면은 밝게 인사하고 이런 기본적인 거부터 시작해서 좀 사랑하는 마음으로 정말 음.
음. 네. 애들이 그걸 느꼈을 것 같아요. 느끼고 너무 좋다. 막 이제 또 선생님 너무 예쁘시고 젊으시고 하니까 아, 보기 드문 이십 대 원장님이세요. 그래서 굉장히 이제 놀라운데, 예, 그래서 그렇게 아이들한테 해줬더니 또 아이들이 또 안, 안착을 하고 또 결과도 잘 나오고 이렇게, 예, 음,
음. 네, 맞아요. 네, 결과 나오고 이제 아이들이 거의 다 소개로 계속 학부모님들이랑 네, 다 열심히 소개시켜 주셔서 거의 다 지금 다 소개로 온 친구들이에요.
음, 소개가 짱인데, 예, 음, 음. 아, 그러면 이제 우리 학원 특징 같은 게 있을까요?
음.
어떤?
우리 학원 특징이요.
네.
우리 학원은 일단 아이들이 영어 학원을 제일 좋아한대요.
음. 음, 어, 네.
제가 이제 상담 전화를 드리면 학원 중에 영어 학원을 제일 좋아해요.
어떻게 하시셨길래?
네, 이런 말씀 되게 많이 하세요.
<laughs> 오, 네.
근데 보통 뭐 태권도나 피아노는 그럴 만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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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영어 학원을 좋아하니까 어머님들도 막 신기한 거예요.
음. 안 끊겠네요.
네, 안 끊죠.
우와.
<laughs> 안 끊어요.
어, 그- 거기는 이제 뭐 되게 어머님들 성향이라든지 아이들 성향이 어때요?
음. 음.
굉장히 열심히 막 경쟁하는 분위기는 아니죠?
음.
네.
거기도 이제 한 버스로 이십 분 가면 학원가가 있어요.
음, 학원가가, 음, 음,
크게. 그래서 거기 대형 어학원들도 있고 한데 저희는 이제 위치상 학교 바로 앞이거든요.
음.
그리고 제가 타겟을 딱 초등학교 저학년으로 잡고 있어요.
아, 저학년으로.
네, 그래서 일, 이 학년 때 제일 많이 들어오고요.
음, 네.
일, 이, 삼 학년? 음, 네.
일 학년요. 그리고 프랜차이즈 지금 하고 계시고, 그 다음에 또 다른 것도 하고 계시- 있으신가요?
네네.
다른, 음.
네, 이제 원장님한테 배웠던 그런 원서 그 교육법 이용해서 특강을 하고 있는데, 그거는 이제 좀 파닉스 하는 어린 아이들한테는 아직 못하고, 네, 좀 리딩 가능한 아이들한테 storybook도 읽히고, 팝송 공부도 하고, 네, 그렇게 고학년 위주로 하고 있어요.
아, 네. 네. 네네. 어, 네. 음. 네네네네. 좀 큰 애들, 네. 일단 하고, 네. 어, 오, 좋네요. 네. 좋네. 아, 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어, 하시면서 이 년 반 동안 보람, 보람이 있으신 것 같아요. 하기 잘했다. 뭐 이런 마음 있으세요?
아, 너무 많죠. 지금도 <laughs> 너무 행복하고, 예, 일단은 뭐 경제적으로도 너무 안정적으로 되고 있고, 그리고 제가 제 삶을 주체적으로 어쨌든 계획해서 해나갈 수 있잖아요.
네. 어, 어, 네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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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어, 선생님한테 많이 이제 배웠던 거예요.
<laughs> 네.
처음에도 선생님이 먼저 목표를 정하면 그대로 될 것이다.
음, 음, 음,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정말 그렇게 되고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내가 몇 명을 채워야지 하면 정말 그렇게 제가 노력을 하게 되니까 채워지고, 그다음 또 다음 목표를 세우게 되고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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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선순환이. 네.
음, 대단하신 게 이제 저희 이 독서 모임을 계속 하다가 이제 이월 달에 우리 오프 모임을 해서 이제 하셨는데 이런 얘기 해도 되나? 이제 안 해도 자를게요. <laughs> 근데 이제 하시면서 우리 다 놀랬던 게, 어, 일억이 모였어요. 이렇게 너무 행복하다고 얘기해도 돼요?
음, 네. 네, 네, 저, 아, 저도 이거 처음 얘기하는 건데, 저 그저께 그 아파트 계약했어요.
네. 네. 음. 어.
투자했어요.
대박.
처음으로.
축하드려요.
음, 그래서 그게 뭐 될지, 예.
어, 이제 벌써 아파트 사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될지 안 될지는 이제 앞으로 두고 보면 알겠지만, 예, 한 거예요.
네. 아, 아, 아직 되신 건 아니고 투자로?
예, 샀어요, 진짜로.
어, 샀어요? 어,
그래서 사실 이제 저는 제가 그렇게 될 거라고는 진짜 생각 못 했거든요.
음,
내가 이십 대 때 집을 사?
어,
이런 생각도 못 했었는데,
이게 시작, 창업 시작이었나요, 혹시?
네?
창업, 이렇게 창업한 게, 영어 학원 창업한 게 시작이었나요?
네, 네.
자기개발도 시작하고, 뭐 부동산 공부도 시작하고, 와, 대단하시네요.
음, 네네, 맞아요. 음, 그래서, 아닙니다.
예, 부럽습니다. <laughs> 대단하시.
<laughs> 더 열심히 해야죠.
그리고 저희가 독서 모임 하면서 저희가 이제 서-, 원장 선생님들이 주로 삼십 대, 사십 대 이렇게 오십 대까지 계신데 혼자 이십 대인데 너무 마인드가 사십 대와 <laughs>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아니 사십 대 아니시냐고 지금 빨리 이게 뭐 벗-, 벗어보시라고 <laughs> 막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마인드가 너무 괜찮고 훌륭하신 이십 대 분 치고는.
아줌마라고. 네. 네.
그래서 이십 대 이렇게 이제 성-, 나름의 이제 성공의 길을 걷게 되신 것 같은데 또 그거에 대한 하실 얘기가 있으신가요?
아,
뭐 비법이라든가 뭐, 음, 어떤 거?
어, 비법이 하나 있어요. 비법이 좀 조금 부끄러운데 제가 그때 이제 두 달 동안 학생 두 명일 때 정말 포기하고 싶었거든요.
네. 음. 음, 음.
아, 내가 아무것도 없는데 왜 이걸 시작해서 이렇게 해버렸을까.
아. 음.
그때 정말 막막했거든요.
음.
혼자 그 학원에 앉아 있는데 너무 막막했어요.
음. 음.
근데 그때 진짜 갑자기 그 마음속에서 엄청 그 얇은 희망이 딱 하나가 도사리고 있는데 어쨌든 너가 지금 보증금도 냈고 이미 이제 이게 시작이 된 건데 일단은 해보자 라는 생각 때문에 제가 무조건 된다.
음. 어떻게 뚫었대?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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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이 다섯 글자를 계속 생각하면서 무조건 된다.
무조, 무조건 된다.
예, 그거를 계속 생각하면서 그 계좌 자동이체 이름도 그걸 바꿨어요.
아. 네. 음. 음.
무조건 된다로.
<laughs> 오, 아주 다, 어, 네.
그것도 바꾸고 그냥 모든 걸 다 그냥 무조건 된다를 완전히 저한테 각인시켜버린 거예요.
음. 음. 각인.
그래서 지금도 이게 습관이에요.
음.
그래서 뭔가를 뭐 하기 전에 무조건 된, 될 거라고 생각하고 믿고 하면 또 되고.
음. 음.
음, 그래서 그게 어떤 제일 큰 비법이 아니었나?
음. 그게 원, 어, 그게 원동력이 돼서 지금까지, 와, 대단하십니다.
만약에, 예, 그때 만약에 그렇게 생각을 안 하고, 아, 뭐 안 되겠지 하면서 설렁설렁 했으면 진짜 안 됐겠죠.
네. 음. 음, 음. 음.
근데 그때 그렇게 했던 게, 음.
네. 네. 교습소를 하- 하신 계기가 있을까요?
어, 네, 그, 원래는 대학교랑 대학원 다니면서 과외를 했었어요.
네. 음.
영어 과외 알바를 하고 학원 강사도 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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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때 이제 코로나가 왔는데 이제 학원들이 다 거의 문을 닫잖아요.
음. 음. 네네.
문 닫고 이제 거의 다 아이들이 그만두는 거예요. 이제 위험하니까.
음.
근데 저희, 제가 맡았던 저희 반만 아이들이 그만두지 않고 너무 좋아한다는 거예요, 학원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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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원장 선생님이 저를 불러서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선생님 반만 애들이 그만두지 않는다. 근데 제가 그때 <laughs> 아, 이거다.
어. 음.
이걸 해야겠다.
음.
그 생각이 들었어요.
음.
나는 이걸 제일 좋아하고 이걸 제일 잘한다.
어. 음. 음.
그래서 내 거를 하면 그래도 잘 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 때문에
음. 두렵지 않으셨어요? 이십 대 때 많은 분들, 청년분들이 요즘에 뭐 직업을 안 가지시는 분도 있고 여러 분가 많으신데 되게 두려우실 수도 있잖아요.
음,
근데 경험치도 없고 괜찮으셨어요?
음, 두려웠었어요. 그때 두려웠지만 그래도 그 하고 싶다는 생각이 더 강했던 것 같아요.
네. 더 강했구나. 네, 집, 하고 싶은 거에 집중하셨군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계속 올라오잖아요, 무의식에서. 근데 그거를 계속 될 거라고 하고 될 수밖에 없게끔 노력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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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노력하고 만들어가고 되게 성실하시고 되게 부지런하시고 또 그 마케팅 쪽으로 공부 전공도 하셨죠.
네. 아, 네.
네, 그래, 그런 것도 도움이 되셨겠네요.
음, 맞아요.
네, 네, 네.
마케팅 쪽으로도. 그래서 이제 마케팅에 제일 중요한 게 소비자 입장에서 생각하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사실 내 입장에서 생각하면 다 완벽하거든요.
음, 음, 음,
다 잘 가르칠 거 아니에요, 선생님들은. 근데 소비자 입장에서는 분명히 부족한 게 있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그거를 생각하고 저는 지금도 제가 가르치는 거에 만족이 안 돼요.
음, 음,
그러니까 계속 만족하지 않아요.
음. 근데 끝이 없는 것 같아요. 그거는 다 그런 것 같아요.
음.
네. 음,
그래서 아, 내가 학부모 입장에서 계속 생각해보고 학부모 입장에서는 이걸 좋아할까?
음,
저걸 좋아할까? 계속 시도해보고 네, 그리고 학생 입장에서도 이렇게 하면 우리 학원을 좋아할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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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하면 <laughs> 좋아할까? 계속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게 정말 핵심적인 비법이신 것 같네요.
아,
왜냐면 이제 이렇게 되기가 쉽지 않은데 어쨌든 공부하셨기 때문에 좀 체화가 되신 부분이 있는데 이제 엄마, 엄마 선생님들은 엄마이기 때문에 또 대입이 되는 부분이 있는데 엄마도 아니신데 이제 그게 그렇게 학생 입장으로 학부모 입장으로 생각하기가 쉽지 않은데 젊은 나이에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다는 게 또 성공의 비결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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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음,
네. 그리고 이제 다른 모임도 이런 여러 가지 그런 자기개발적으로도 이제 모임을 많이 하셨잖아요. 저희 모임도 하시고.
네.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또 도움이 되나요? 창업에?
어, 너무 돼요.
네. 네.
이게 제일 되는 것 같아요.
음,
왜냐면 그 환경을 세팅하라고 하잖아요.
음,
근데 저 혼자였으면은 아마 포기를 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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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중간에 힘들어서. 근데 이제 이건 장기전이고 계속 내 옆에 사람들이 같이 열심히 해야지 나도 열심히 가는 거고.
음. 같이 미션도 하고 막 으쌰으쌰하고 막 하니까.
예, 맞아요.
네.
그래서 같이 했을 때 저는 미션 거의 못했거든요.
음. 아, 그러셨어요? 잘하신 것 같았는데?
아니요, 거의 못했어요.
안 하셨어요? 어, 네.
예, 근데 선생님들이 어쨌든 아침마다 막 운동하는 거, 책 읽는 거 막 올리시면은 저도 어, 이럴 때가 아니지.
음, 음. 정신 차려야지.
예, 이럴 때가 아니지.
어, 음, 음, 음,
나도 해야지. 하면서 되게 기분 좋게 또 하게 되고, 그래서 옆에 누군가를 어떤 사람을 두느냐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이 자기개발 모임이 굉장히 도움이 되셨다고. 네.
너무,
그러면은 새롭게 이제 창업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이고, 또 이십 대에 고-, 자기의 길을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이고, 정확하게 이십, 스물 몇 살이신지.
네, 네. 어, 구십육 년생이에요.
이게, 네, 몇 살이에요?
구십육 년생이니까
<laughs> 아, 이십 대 맞으신 거죠? <laughs> 잠깐 다시 한번 검증.
이십 대 후반? 이십 대 후반이요.
이십 대 후반. 네, 이십 대 후반인데, 이제 고민하실까, 저 이십 대 정말 치열하게 고민했거든요.
네.
내 일, 길에 대해서 불안하고. 근데 그런 분들이 이제 보신다면 자신 있게 말씀해 주시는 거 있다면?
음, 음. 어, 일단 내가 어, 진짜 좋아하는 일을 해야 되고, 아, 이거 너무 진부한 얘기긴 한데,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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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맞는 말이에요. 예.
그리고 내가 잘 할 수밖에 없는 일을 잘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음. 음.
음, 그리고 이 소비자들이 지갑을 여는 거는 그냥 아무 데서나 열지 않거든요.
음. 음, 음.
특히 요즘엔 더 똑똑하시잖아요.
그쵸. 음. 네네네, 맞아요.
그래서 내가 이들한테 어떤 가치를 줄 것인가.
음.
음, 뭐 같은 카페를 가더라도 저희가 스타벅스를 가는 이유가 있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그것처럼 내가 어떤 가치를 줄 것인가를 생각하면 그들도 나를 찾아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 감사합니다. 많은 도전이 되셨으면 좋겠고, 한번 이십 대 분들도, 그리고 삼십 대 또 창업하거나 이제 계획하시는 많은 분들이 이제 하시는 모델을 봐서, 아, 나도 할 수 있다. 이게 좀 생각하시면서 좀 도전해 보시고 하면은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어, 앞으로의 꿈이나 목표나 계획 있으세요?
어, 좀 많긴 한데요.
네. 음, 많아요. <laughs> 네.
근데 이제 결국 최종적으로는 어, 제가 복합 문화센터를 만들고 싶어요.
음. 어, 최종적으로. 음.
네, 복합 문화 공간인데 이제 삼 층짜리 건물이고 이제 일 층은 북카페인데 네, 좀 엄청 세련된 책방 같은 느낌이에요.
음. 음.
그래서 거기서 사람들이 편안하게 그리고 안전하게 밝게 자기들이 뭐 할 일도 하고 독서도 하고 어떤 모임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고 싶고 그리고 이 층에는 이제 클래스룸이에요.
네. 음. 음. 네네. 네. 음.
클래스룸들이 여러 개 있어서 아이들도 교육을 받고 부모님들도 대상으로 교육을 하고 강사님들도 초빙해서 다양한 유익한 강연들을 좀 하고 싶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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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구체적이네요. 음.
어, 네. 그리고 이제 삼 층은 저희 사무실이에요. 그래서 제 이제 직원들과 같이 어떻게 하면 더 이, 이 세상과 이 사회를 더 유익하게, 예, 이롭게 이렇게 재밌게 바꿔나갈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그런 공간을 만들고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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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네. 네. 네네네. 네. 네. 사회적 기업 같은 느낌입니다.
<laughs> 네, 좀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네, 엠비티아이 성향도 그러시고 이엔에프제이 네시고 굉장히 크게 되실 분 같은데, 어, 너무 오늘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이제 도전하시는 분께 한마디 더 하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맞아요. 네. 음, 제가 그 기억했던 그 다섯 글자.
다 했나요? <laughs> 네. 아, 네. 무조건 된다. 네, 이거 기억하시고 그냥 해보세요.
맞아요.
네.
일단은 자기가 자기를 믿어야 남들도 자기를 믿어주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자신을 믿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야, 네, 너무 좋은 말씀.
음.
네, 자신을 믿는다.
음.
오늘 나오셔서 너무 감사하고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